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요정 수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시바이누 코인 보도록 할 텐데 그동안에 고점 대비해서 계속해서 하락만 나오고 있다 보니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고민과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지금 이 순간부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번에 제가 시바이누 관련해서 어렵게 S급 정보를 수집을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이번에 시바이누를 통해서 활용만 잘하면 제가 봤을 때는 최소 500% 정도 이상은 펌핑 수익률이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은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퍼치펭귄을 통해서 400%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렸었고 하이퍼레인을 통해서도 300% 뿐만 아니라 솔레이어를 통해서도 300% 높은 수익률을 챙겨드렸었는데 우선은 이 세 가지 코인들의 공통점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보호예수 해제 이슈에 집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선은 보호예수 해제 이슈가 풀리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랠리 펌핑이 펼쳐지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이와 같은 변동성이 발생이 되어도 일절 신경 쓰지 말고 정해져 있는 일정까지 끝까지 끌고 가셔야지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 해제와 동시에 소각 이슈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즉 단순 보호예수 해제 이슈 하나만으로도 400%, 300, 300이 터졌는데 이번에 시바이누 코인 같은 경우는 보호예수 해제와 동시에 소각 이슈까지 엮이면서 역대급 슈팅이 터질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이번에도 변함없이 정해져 있는 일정까지 끝까지 끌고 가셔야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던 터치펭귄 400%만큼의 수익률을 다시 한번 챙겨갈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 시바이누 관련해서 가격 전략을 확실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께 한 분도 빠짐없이 보호예수 해제 일정표를 보내드릴 건데 우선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가장 먼저 최종 날짜하고 예상 목표가부터 확인을 하시고 여러분들 달력에 꼭 메모를 해두셔야 됩니다. 최종 날짜를. 바닥권에서 본격적인 슈팅이 나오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분명히 변동성이 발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변동성이 무섭다고 5%, 10% 먹고 빠져나오시면은 땅을 치고 후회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정도 수익률을 챙겨드리려고 일정표를 보내드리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지난번에 코치펭귄이 400%가 나왔고 하이퍼레임이 300%, 솔레이어까지 300%가 터졌는데 이 정도 급의 수익률을 챙겨드릴 수 있었던 것은 결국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관리를 해드렸기 때문입니다. 앞으로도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중간중간에 흔들림 없이 일정까지는 계속 끌고 가셔야 됩니다. 자주 오는 일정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보호예수 해제 일정뿐만 아니라 소각 이슈까지 잡혀있기 때문에 역대급이 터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추가로 다음 달 예정되어 있는 해제 코인까지 일정표에 제가 넣어뒀는데 지금 당장은 들어갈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린 것이 미리미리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당장도 중요하지만 이 당장이 종료가 되면은 바로 진입을 해서 우리가 꾸준하게 수익을 낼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바로 우리가 새로운 종목을 진입해서 바로 이익 구조를 낼 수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공부를 해 주셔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다음 달 예정되어 있는 해제 코인까지 일정표에 넣어놨기 때문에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8021-2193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정표를 받아보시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달력에 최종 날짜를 꼭 메모를 해두시길 바라고 그 일정에 맞춰서 계속해서 끌고 가야만이 우리가 원하는 목표가를 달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코치펭귄 400%가 그냥 나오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얼마만큼 잘 버티냐가 가장 중요한데 일정이 있는 코인들은 기술적인 분석을 하시면 안 됩니다. 일정까지 끌고 가는 것이 핵심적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8021-2193으로 문자 보내주세요. 정확하게 숫자 5라고 보내주시면 한 번도 빠짐없이 일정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코인 요정 수지가 큰 수익을 챙겨드리겠습니다.